네, 안녕하세요. 유로퀸입니다. 오늘은 사월 일일이고요. 어, 오늘 여덟 시 뉴스에서 뭐라고 나왔냐 하면, 아, 튀링겐에 있는 국무총리예요. 어, 링케 파타이, 그러니까, 아, 좌파고요. 거기서 뭐라고 했냐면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쓸 수 있는 쓰는 일은 없을 것이다, 이렇게 얘기했어요. 왜냐하면, 어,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마스크가 지금 일명 국민들 마스크, 그러니까, 어, 바이러스 전용이 아닌 그냥 쓰는 마스크는 바이러스의 효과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의무적으로 쓰는 일은 없을 것이다. 그러면서 아예 탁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아, 좀 아쉬워요. 아, 그래서 어, 참 이게 어제까지만 해도 마스크를 예나에서 그냥 집에 만들어서라도 써서 써라, 이게 공공장소에서는 다 써야 된다, 이렇게 의무적으로 했는데 지금 튀링겐 그 국무총리는 아, 쓰지, 그 뭐 소용없어도 소용없다 이러니까, 이러니까 국민들이 헷갈리는 것 같아요. 여태까지. 그러니까 일괄적으로 쓰라가 아니라 계속 마스크에 대해서 소용이 있다 없다. 지금 이 국무총리가 지금 이 상황에 이런 얘기를 했으니까 이제 더 이제 사람들이 헷갈리겠죠. 아, 어쨌든 그랬고요. 어, 그리고 또 녹색당에서는 무슨 얘기를 했냐면, 아, 지금 정부가 나서서 마스크를 생산하는데 참여해야 된다. 그리고 보호 장비를 생산하는데 참여하고, 어, 총괄해야 된다. 이런 얘기를 하고요. 네, 이거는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엊그저께 그 코로나 앱 얘기가 있었죠.
Aufgezeigt werden.
코로나 앱을, 어, 자발적으로, 어, 참여하는 사람들에 한해서 시행하겠다, 이런 얘기가 있고, 그리고 이틀 동안은 저녁 뉴스에 아무 얘기도 안 나왔어요.
Entwickelt wurde das Verfahren von mehr als hundert.
거기에 대해서 아무 얘기도 안 나오다가 오늘 이제 처음으로 다시 뉴스에 등장했는데, 지금 그, 어, 군인들이랑 그리고 프로그래머, 엔지니어, 그리고 전염병 전문 학자들 이렇게 같이 지금 연합해서 한, 어, 백삼십 명 이상의 전문가가 참여하고 팔 개국의 여러 나라가 어, 이렇게 합심해서 지금 앱을, 어, 개발하는 중이라고 해요. 그래서 이 개발이 나오면 다 자발적으로 쓰는 거에 한해서, 예, 개발이 되는 거고요. 그리고, 어, 분데스칸슬러린이 오늘 메르켈 총리가 전화로 연결돼서 하는 얘기가, 어, 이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전염병 확산을 막기 위해서 이 앱을 쓰는 게 좋겠다. 그래서 나도 개인적으로, 어, 참여할 의사가 있다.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그래서, 어, 오늘 메르켈 총리가 이런 얘기를 해서, 어, 잘한 얘기죠. 어, 참여, 국민들 참여를 시키는 데는 정말 좋은 얘기를 한 거죠. 그래서 어쨌든, 어, 얼마나 많이 참여할지, 예, 또 귀추가 주목되고요. 네. 아, 오늘은 참, <laughs> 아, 또 튀링겐 그 국무총리 때문에 어, 예, 헉합니다. 헉. <laughs> 예, 그럼 저는 내일 새로운 소식 있으면 또 뵙고요. 네, 유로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